최근 서울 1000세대 30평대 아파트 중 최고가 대비 45% 하락한 곳이 있습니다. 과연 이 아파트는 몇 위일까요? 1000세대 이상 30평대 아파트만 선별했는데요. 지금부터 서울 1000세대 30평대 아파트 하락률 순위를 35위부터 1위까지 공개합니다. 가장 궁금해하실 TOP5는 바로 이렇습니다. 5위 정릉풍림하이원 30%, 4위 한신 30%, 3위 구로주공 32%, 2위 벽산 5단지 43%, 1위는 45% 하락한 롯데캐슬 베네치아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도 함께 제공하니 꼭 비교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35위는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두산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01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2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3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5천만 원에서 11억 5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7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1천만 원입니다. 34위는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에 위치한 현대 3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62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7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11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2천만 원에서 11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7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7천만 원입니다. 33위는 서울시 중랑구 신내동에 위치한 신내대시 앙포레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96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23개 동입니다. 35평 최고가 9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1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3천만 원에서 8억 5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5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7천만 원입니다. 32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위치한 미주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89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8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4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2억 원에서 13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8억 9,500만 원입니다.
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31위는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에 위치한 우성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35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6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 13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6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2천만 원에서 12억 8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8억 2,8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원입니다. 30위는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관악드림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3,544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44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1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7천만 원에서 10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6억 1,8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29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,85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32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는 10억 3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원에서 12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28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주공 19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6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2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5천만 원에서 9억 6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5억 9,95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,300만 원입니다. 27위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그랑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3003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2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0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7천만 원에서 9억 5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6억 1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원입니다. 26위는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에 위치한 벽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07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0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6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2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4억 원에서 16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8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. 25위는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4단지 이편한 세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05세대이고 최고층 19층에 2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2억 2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원에서 10억 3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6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7천만 원입니다. 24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북한산 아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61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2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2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원에서 10억 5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6억 4,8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6천만 원입니다. 23위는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2단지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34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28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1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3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7천만 원에서 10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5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7천만 원입니다. 22위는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동에 위치한 영등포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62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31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 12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2억 5천만 원에서 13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6억 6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3천만 원입니다. 21위는 서울시 은평구 녹번동에 위치한 래미안베라 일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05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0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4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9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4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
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6천만 원에서 13억 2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9억 7,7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8천만 원입니다. 20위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 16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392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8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 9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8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8,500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4억 7,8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. 19위는 서울시 강북구 번동에 위치한 번동주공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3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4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 8억 7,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5억 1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18위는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개봉한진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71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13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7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2천만 원에서 7억 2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4억 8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17위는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벽산 블루밍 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2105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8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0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1천만 원에서 10억 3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5억 9,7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. 16위는 서울시 양천구 목동에 위치한 목동 롯데캐슬 위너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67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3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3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3억 원에서 13억 5천만 원입니다.
6년 전 실거래 가격은 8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9천만 원입니다. 15위는 서울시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한 면목한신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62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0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 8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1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9천만 원에서 7억 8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4억 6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1천만 원입니다. 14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학여울 청구입니다. 총 세대수는 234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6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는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5천만 원에서 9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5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13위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성내삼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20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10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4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원에서 14억 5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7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. 12위는 서울시 은평구 녹번동에 위치한 북한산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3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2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13억 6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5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5천만 원에서 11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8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2천만 원입니다. 11위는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2부입니다. 총 세대수는 3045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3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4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4천만 원에서 13억 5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8억 3,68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9천만 원입니다. 10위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등촌 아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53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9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 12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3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3천만 원에서 11억 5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7억 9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3천만 원입니다. 9위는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관악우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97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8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1억 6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원에서 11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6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2천만 원입니다. 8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삼성 래미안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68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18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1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9천만 원에서 9억 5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5억 8,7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3천만 원입니다. 7위는 서울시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한 면목현대입니다. 총 세대수는 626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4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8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8천만 원에서 7억 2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5억 5,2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1,500만 원입니다. 6위는 서울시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도봉한신입니다. 총 세대수는 2678세대이고 최고층 17층에 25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는 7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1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4천만 원에서 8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4억 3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5위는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풍림아이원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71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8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 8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,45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,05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1천만 원에서 6억 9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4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4위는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한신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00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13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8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원에서 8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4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3위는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로주공입니다. 총 세대수는 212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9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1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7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6천만 원에서 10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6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. 2위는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에 위치한 벽산 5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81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5개 동입니다. 39평 최고가 8억 5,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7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5천만 원에서 7억 8천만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4억 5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1위는 서울시 중구 황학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베네치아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70세대이고 최고층 33층에 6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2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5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2천만 원에서 12억 원입니다. 6년 전 실거래 가격은 8억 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.